어떤 사람은 사 개월이고 어떤 사람은 육 개월인가요? 사 개월 걸리시는 분들은요, 원래 뼈도 좀 좋으시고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아는의사 신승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임플란트 하실 때 이제 치료 기간 얼마나 걸리시는지 궁금해들 하시는데요. 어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 발치를 하고 뼈가 아문 상태에서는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걸려요. 무슨 시간이냐면 저희가 임플란트를 뼈에다 심어 놓고 이 심어진 임플란트가 뼈랑 조금 더 단단하게 굳는 데 필요한 시간이에요. 단단하게 굳어야지만 입안에서 음식물을 씹을 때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움직이지 않고 우리가 식사하는 힘을 견딜 수가 있게 되는데요. 그 시간이 평균 짧으면 두 달, 길면 삼 개월 정도라고 일반적으로 나와 있어요. 문제점은 이제 이를 발치하고 뼈가 다 나은 상태에서 그 정도 시간이 걸리시는 거고요. 이를 발치하고 시작해서부터 하면 발치한 상태에서 이를 뺐을 때 뺀 자리가 이렇게 비어 있을 거예요. 뿌리 모양대로. 그 자리가 뼈로 잘 차려면 최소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시간이 필요해요. 그래서 이제 이가 내가 오늘 막 아파서 왔어요, 치과에. 오늘 이를 빼고 이제부터 임플란트를 하면 얼-, 얼마나 걸릴까요? 하면 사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걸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. 어, 시간 차이가 있네요. 어떤 사람은 사 개월이고 어떤 사람은 육 개월인가요? 사 개월 걸리시는 분들은요, 어, 보통 원래 뼈도 좀 좋으시고 잇몸에 염증이 없으신 분들이에요. 이게 우리가 발치를 할 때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염증이 잇몸 염증이 아니라 다른 이유로 발치를 해서 주변 잇몸뼈가 좋으셨던 분들은 두 달이면 뼈가 잘 차요. 예, 심을 수 있을 만큼. 그리고 심고 나서도 뼈가 잘 아물어요. 그러니까 사 개월 정도면 충분히 끝날 수가 있는데, 이를 발치할 때 잇몸병 자체가 좀 많이 심해서 염증도 좀 많이 컸었고 이러신 분들은 치아만 죽은 게 아니라 치아 주변에 있는 잇몸뼈가 같이 염증에 의해서 죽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죽은 뼈가 다시 새 뼈로 재생이 되려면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래서 육 개월 혹은 그 이상 걸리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어, 이 시간을 조금 개인별로 조금 더 오래 걸리시는 분과 또 금방 아무시는 분이 있는데, 금방 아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깨끗하게 발치를 했고 원래 본인 뼈도 좋으셨던 분들은 금방 사 개월 안에 끝나시는 거고요. 오래 걸릴 수 있는 이유가 말씀드린 그 원래 염증과 이런 부분도 있지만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. 환자분의 개인적인 컨디션인데요. 젊은 사람 당연히 뼈가 좀 빨리 차겠죠. 재생도 빠르고, 연세가 드실수록, 나이가 드실수록 예, 어쩔 수 없이 뼈의 재생이 좀 느려요. 그리고 생긴 뼈도 조금 무르거나 성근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시고 추가적으로 치조골 이식술이나 이런 게 필요할 가능성들이 있고요. 마지막으로 가장 안 좋은 경우는 이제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안 좋아요. 네, 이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발치를 하시고 두 달, 세 달, 네 달 지나도 뼈가 생각만큼 차지 않고 그대로 웅덩이가 있어요. 네, 저희가 수술을 하러 딱 시간이 돼서 열어보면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 네, 정말 뼈가 하나도 안 차요. 그래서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임플란트 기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 하면 알 수 없어요. 네.
너무 오래 걸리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. 생각보다 수술을 못하고 실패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. 네, 그래서 흡연은 어, 임플란트 기간을 늦추는 가장 안 좋은 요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임플란트를 이제 이렇게 사 개월에서 육 개월 걸려서 했는데, 임플란트 하고 나면 끝 아니고요. 그 다음부터 이제 관리가 중요해요. 임플란트에 물론 충치는 생기지 않지만 임플란트에 잘 생기는 치주염이나 이런 관리를 위해서는 치과에 정기적으로 방문이 필요하세요. 초기에는 뭐 한 달, 삼 개월, 육 개월 이렇게 오시고, 아무리 못 오시더라도 일 년에 한 번 정도씩은 방문을 하셔서 네, 치과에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. 왜냐하면 임플란트는 내 치아가 아니에요. 그래서 좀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주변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금방 알아채기가 힘들어서 치과에서 좀 정기적으로 검사를 보셔야 하고, 임플란트는 이렇게 잘 관리해 주시고 정기검사 오시고 하시면 십 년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 치료로 알려져 있어요. 근데 이건 평균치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어떻게 관리하시냐에 따라서 십 년 이상 쓰고 계신 분들 지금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많이 계시고요. 그거보다 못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. 네. 치과에 몇 년 동안 안 오시다 보면 생각보다 문제가 커진 상태에서 오시면 임플란트를 오래 못 쓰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그래서 평균적으로 십 년 이상 쓰시는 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, 이상이지만 이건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치과의 정기 방문은 아주 중요합니다.